미니캣. 미어캣? 오. 야. 응? 얘네 뭐야? 둘이?
앤 미니캣 싸우고 있어.
미니캣한테 인사해야지.
안녕.
씩씩하게.
안녕.
음. 음, 미니캣. 미어, 미니캣이 아니야? 잠깐만. 미어캣 아니야? 미어캣, 미어캣. 미어캣, 오! 섰어.
어디? 어, 저기 화장실 들어갔는데?
여기다. 서있다.
저기 문, 아빠 저기 문 들어갔어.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섰어.
섰다, 섰다, 섰어. 안녕.
안녕.
<laughs> 섰어, 섰어.
여기.
음, 같이 했으니까 좀 불쌍하다니. 그지?
몰라. 근데, 어, 섰어.
저기도 섰다.
근데, 얘네들 왜 저기로 도망쳐?
음. 섰어. 어디?
저기로 왜 도망쳐?
음, 모르지. 음.
여기 안에 미니캣 있어.
서있다, 서있다. 안녕.
아빠 여기 안에 미니캣 있어.
음, 미어캣.
미어캣 있어.
응. 약간 좀 불쌍하다. 그지?
왜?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왜?
갈 때 넓은 데 있어야 되는데, 미어캣이. 응?
왜? 왜 넓은 데 있-
넓은 데 있어요. 넓은 사막이 있어, 얘네들.
어? 뭐라고?
응.
왜 넓은 데가 있어?
이제 다른 동물 보러 가자.
왜, 왜 넓은 데가 있어야 돼?
알았지? 응? 넓은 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유롭게 살아야지, 동물도. 저기 동물원에 있는 거잖아. 응? 그치? 어, 얘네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네. 저기 서 있다 또.
가자.
서 있다. 어우, 미어캣. 서 있어.
이렇게.
<laughs> 귀엽게 생겼다, 그지? 봐봐.
이렇게.
오, 안녕? 예찬이도 안녕해줘. 안녕? 안녕?
음.
다른 데 가자.